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이 저희 주신 말씀은 다니엘 4장 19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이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고대근동의 자료에 의하면 나무는 때때로 신들의 통치를 상징한다. 성경 해석가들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골덴게이하고 윈더그린이라는 학자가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것은 뭐 이분들만의 해석이 아니라 많은 주석에서 동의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국의 통치자들은 자신을 큰 나무에 비유를 하곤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비단 고대 문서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에서도 교만한 자들, 스스로 신처럼 높였던 자들에 대해서 성경은 그들을 나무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에스겔 말씀 한 절만 저희가 보겠습니다. 에스겔 31장 3절, 10절, 11절 말씀 보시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이런 표현들은 성경에 굉장히 구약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또 모든 나무가 다 교만한 건 아닙니다. 성경에 그렇게 표현한 곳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의 꿈에서 큰 나무에 이 느부갓네살 왕을 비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 10절에서 13절 말씀에도 그랬고, 오늘 이제 다니엘이 해석해 주는 부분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하늘에 닿을 만큼 크고 견고한 나무였어요. 땅 끝에서 봐도 그 나무를 알아볼 만큼 높이 솟아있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공중의 새들과 많은 짐승들이 거기서 먹을 것을 얻을 만큼 그런 큰 나무였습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표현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의 꿈에 이러한 꿈을 꾸게 하신 것은 그것이 좋은 의미라기보다는 느부갓네살 안에 내재되어 있던 교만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제국을 건설한 후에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음을 의미합니다. 나는 신이야. 나는 온 우주의 질서와 하모니를 주장하는 신과 같은 존재야. 스스로를 신과 같이 생각하는 교만이 그 안에 가득했음을 지금 하나님은 이 꿈을 통해 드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하늘에서 한 순찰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순찰자, 감독자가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위에 감독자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참 중요한 지혜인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인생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위에는 감독자가 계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스스로 교만하여 신처럼 생각하는 그 시기에 하늘에서 한 순찰자, 감독자가 나와서 말하기를 그 나무를 베어버리라. 나무를 베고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를 떨어버리고 열매를 해쳐버려라. 그리고 그 짐승들을 다 흩어지게 해버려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것은 그의 교만이 한순간에 땅에 떨어져 버릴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순찰자, 감독자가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 나무를 이렇게 밑둥, 그 나무 밑둥은 살려두고 또 그걸 쇠와 놋으로 이렇게 동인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상황에서도 밑둥은 남겨놓으셔서 또 그걸 보호하셔서 때가 되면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려면 그 전에 반드시 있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7해 동안 짐승처럼 살아가게 될 텐데 그때 자신의 비참함과 하나님의 높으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은 후에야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왕위에 회복시키실 것이고 그 후에 그의 나라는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26절 말씀이죠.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이것이 오늘 해석해주는 다니엘의 꿈의 해석이었고 또 어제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이 꿈을 다니엘이 듣고 해석하면서 1절에 보면 19절에 보면 굉장히 번민하였다, 당황하고 번민하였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니엘이 왜 그렇게 당황하고 번민했을까? 우리 언뜻 생각하기에는 그것이 불길한 꿈이어서 이게 왕에게 아뢰기가 민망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그것보다는 좀 더 깊은 meaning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이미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꿈을 해석함에 있어서 그 꿈을 해석해서 혹시 자기가 어떤 벌을 받을까, 그게 두려운 상태는 이미 아닙니다. 이 다니엘이 지금 꿈을 해석하기 전에 이미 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에게 먼저 한번 그 꿈을 얘기해 줬고 해석을 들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꿈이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다니엘을 마지막으로 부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당연히 그 꿈의 진실을 얘기해 줘야 할 의무가 있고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꿈을 아랬기 때문에, 아랬을 때 내가 뭔가 피해를 입을까 봐 또는 그게 민망해서 이걸 이렇게 번민하고 갈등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그랬을까? 왜 다니엘은 그 꿈을 보자마자 한동안 놀라며 마음이 번민했을까? 그 이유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을 정말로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중간중간에 보면 이 꿈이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합니다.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27절에는 또 이렇게 하면 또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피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걸 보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을 참 많이 좋아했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불길한 꿈을 가지고 그 다니엘이 번민을 하고 있을 때 이런 상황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꿈이 좋지 않더라도 그 해석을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역시 그 당시의 배경을 좀 알면 도움이 되는데요. 당시의 문화적 개념상 그 꿈을 해석해 준 사람이 그 꿈을 해석한 다음에 그 꿈을 피할 수 있는 그 꿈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제시해 준다면 그 제시한 방법대로 예식을 치르면 그 불길한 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그냥 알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야 알아야 또 그 사람이 제시하는 방법을 따를 때 이 꿈에 대한 불길함을 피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다니엘에게 정직하게 얘기해달라고 말했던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의 예상대로 그 꿈은 아까 말씀대로 매우 불길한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꿈을 조목조목 풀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근데 성도님들, 저는 오늘 마지막 말씀에 한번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에 느부갓네살 왕의 그 기대가 있었죠. 그 기대처럼 이 다니엘이 그와 같은 불길한 꿈의 성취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27절에 제시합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혹시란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직접 받은 것이 아니라 다니엘에게서 나온 것임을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표현이죠. 느부갓네살을 아끼고 존경했기 때문에 그가 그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다니엘이 원치 않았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제시합니까? 공의를 행하십시오. 그리고 죄를 사하십시오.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십시오. 죄악을 사하십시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까지 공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가 포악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교만이란 것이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만을 지나치게 생각한 나머지 주변을 돌아볼 틈이 없죠.
일단 느부갓네살 왕은 그 교만의 끝자락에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열매들을 맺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삶에서 돌이키십시오. 이제 마음을 좀 겸손하게 가지시고 그렇게 가난한 자를 돌보시고 또 공의를 행하십시오. 이렇게 정직하게 충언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마치 세례 요한의 외침을 생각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세례 받으러 오는 바리새인들과 이런 서기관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렇게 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지 말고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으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혹독하게 호소하던 장면이 생각납니다. 성도님들, 다니엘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여러분, 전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을 사랑하고 존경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적어도, 다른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니엘에게는 큰 은혜를 베푼 사람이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지도자였고 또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다니엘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느부갓네살 왕은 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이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체험한 사람입니다. 이미 한번 체험했습니다. 사실은 한 번은 아니겠죠. 다니엘을 보면서, 세 친구를 보면서 하나님이 보통분이 아니심을 그는 이미 체험했습니다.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그 말을 알아듣기를 간절히 구하면서 그런 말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기에 다니엘은 그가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알려준 것입니다. 그게 비록 쓴소리처럼 들려도 그는 그게 그를 살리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성경의 원리가 이와 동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말해줍니다. 동시에 그렇게 귀했던 우리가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하게 내동댕이 쳐졌는지를 동시에 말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삶의 방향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늘 얘기해 줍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는 오늘 다니엘의 이유와 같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두 번째로 우리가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어서.
여러분, 복음은 성경에 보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참 많이 반복합니다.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못 알아듣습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라는 단순한 말도 세상 사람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그 이야기를 알아듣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압니다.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안단 말이죠. 그렇게 알아들을 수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복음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생명을 의지하며 살 것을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이 다니엘의 마음을 이루어줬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신론을 섬기는 대표적인 사람이었어요. 결국은 입술로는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고 하나님밖에 없다고 몇 번 얘기했지만 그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믿지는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오늘 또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내게 복입니다. 성경이 그걸 얘기하니까요. 받아들이고 믿고 주님, 오늘 또 살아도 죽어도 나는 주님의 인생이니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담대하게 주님 의지하면서 주님 손 꼭 붙들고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사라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니까 알만하니까 이 귀한 살길을 다니엘이 제시해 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죄인이란 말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고 회개하라는 말을 좋아할 사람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외치신 말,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 그토록 외치셨던 그 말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내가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인 것을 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들려주십시오. 날마다 이 복음이 내 귀에 들려오게 해주십시오. 듣고 또 듣기를 원합니다. 들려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 복음을 들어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많은 주의 백성들이 이 주의 복음을 듣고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끊임없이 저희에게 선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